50년 우정의 배신, 남편과 친구의 50년 비밀, 50년 지기 친구의 배신이라니 가슴이 찢어지는 줄 알았어요. 난 그 전화를 받기 전까지는 모든 게 완벽하다고 생각했어요. 퀼트 공방에서 강의도 하고 손주들 재롱잔치도 다녀오고. 그런데 그날 동창회 단체 채팅방에서 연락이 왔어요.
미숙아, 너희 남편 요새 대학로 카페에서 자주 보이던데 누구랑 만나시니? 로맨틱해 보이더라.
처음엔 별 생각 없었어요. 우리 남편이 그럴 리 없다고 생각했으니까요. 그런데 동창이 보내준 사진 속 여자가 평생 내 곁을 지켜온 영숙이었어요. 중학교부터 지금까지 50년을 함께한 내 가장 소중한 친구. 그날부터 감시를 시작했어요. 남편이 외출할 때마다 핸드폰 위치를 확인했죠. 항상 영숙이네 집 근처였어요. 우리 손주 돌잔치 날이었어요. 남편은 갑자기 중요한 약속이 생겼다며 빠졌고 영숙이도 몸이 안 좋아 못 온다고 했죠. 그날 저녁 용기를 내서 영숙이네 집에 찾아갔어요. 현관문 비밀번호는 서로 알고 있었으니까요. 조용히 문을 열었을 때 거실에서 들려오는 남편의 목소리.
이제 다 털어놓고 싶어. 미숙이한테 말할 거야.
심장이 멎는 줄 알았어요. 영숙이의 대답이 더 충격적이었죠.
우리 관계는 그냥 추억으로 묻어두면 안 될까요? 50년 전으로 돌아갈 순 없잖아요.
그 자리에서 쓰러질 뻔했어요. 50년 전이라니. 그때 우리는 20살. 내가 남편을 처음 만난 시기였어요. 발소리를 내며 들어갔어요. 두 사람의 얼굴이 하얗게 변했어요. 50년 전부터 계속된 일이었어? 목소리가 떨렸어요. 남편은 고개를 푹 숙였고 영숙이는 눈물을 흘렸어요.
아니야, 미숙아. 오해하지 마. 우리는.
그때 남편이 끼어들었어요.
미안해. 그때 영숙이가 날 먼저 좋아했는데 내가 너를 선택했어. 그런데 요즘 기억이 자꾸 흐려지면서 영숙이를 찾게 됐어.
순간 모든 것이 정지했어요. 남편의 이상한 행동들, 같은 질문을 반복하던 일들. 집에 돌아와 남편의 서랍을 뒤졌어요. 그곳엔 병원 진단서가 있었어요. 초기 치매, 그리고 영숙이에게 쓴 편지.
내 기억이 다 사라지기 전에 그때 미안했다고 말하고 싶었어.
딸 서연이가 그날 밤 전화했어요.
엄마, 아빠 요새 이상해요. 같은 말 자꾸 반복하시고 검사 받아보셨어요?
말을 할 수 없었어요. 50년 우정과 50년 결혼 생활, 그리고 남편의 병까지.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용서할 수 있을까요? 아님 50년의 시간을 모두 버려야 할까요? 오늘 이야기가 공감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